그러면 이제 추가로 이제 장위전통시장 역사에 대해 조금 더 여쭤보려고 하는데 그 70년대 혹은 80년대 장위전통시장 이 풍경이랄까요? 거기에 대해서 혹시 예.
그게 이제 70년대 내가 왔을 때는 사실 이 밑에 시장은 없었었고 위에만 시장 형성됐었어요.
예.
그 장위시장하고 그 골목하고 예, 그 옆에 이제 세한상가로 또 있었고 지금 세한상가, 예, 코코마트 올라간 자리 있죠.
예, 예, 예. 골목시장, 예. 세한상가요. 예. 아, 예, 예.
거기가 옛날 구시장이었어요. 예, 구시장에서 예, 그거 하다가 이제 주상복합 올린다고 이제 한 거고, 그다음에 70년도 77년 내가 와보니까 예, 장위 삼동 쪽 그쪽 뭐 전부 다 미나리깡이고, 예, 미나리 밭이고, 그 겨울이면 애들 스케이트 타는 장을 만들었어요.
아, 그 자리가 77년도요. 예. 예. 미나리밭. 예.
돈 받고 하고.
물 얼려갖고 이렇게 논밭에 들어가서 스케이트 하는 거.
예, 예. 근데 여기 지금 아까 시장 입구 봤죠?
예, 예,
여기가 버스 큰 대형 버스 두 대가 다니는 자리예요.
예. 예, 예.
161번하고 18번하고.
예.
그게 주차장이 차고지가 거기 있어요. 장위 3동에.
음.
그거 있었는데 그 옛날에 이제 이야기 듣기는 이제 장위동에서 이제 소도하고 도축장도 있다는 이야기 들었는데 보지는 못했고, 그다음에 그 위에 이제 이야기 듣는 거는 우리가 이제 여기 한량리라고 이제 모임도 있고 같은 이제 한량리 회라고 이제 모임도 있는데, 그게 한량리라는 게 옛날 그 조선시대 때 선조들이 궁안에서 못 먹고 나와서 술 한잔 먹고 나가던 게 장위동 한량리라, 한량리 거리, 활량리, 예, 활량리라 그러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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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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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양, 한량 할 때 활량. 그러니까 활량리.
그래서 예, 활량들이 이제 술 먹고 저 했다 그래서
예. 그 한양이라고 이제 한량?
활량이라 그러던데
한량? 뭐라고 발음하나? 한량? 한양.
있을 거예요.
음.
활량이라고 아까 본 것 같은데.
한량리, 한량리, 활량리, 활량?
활량리, 예, 여기 있잖아. 활량리 거리, 예, 예.
아, 활량이라고 했나? 옛날에 그렇게 발음했나
그 이제 주막 같은 게 많이 있어가지고 와서 술 먹고 들어가고 기생 들어오고 이런 데다 그러더라고.
보다. 아,
그래서
원래 이 위치가 그랬던,
여기는 아니고 저쪽에 그 돌고지 있는 쪽에, 예, 거기, 예, 그쪽이 이제 한량리라 그래요.
아, 돌고지 여기 있는 쪽에. 예.
그래서 우리가 한량리 거리도 만들고 행사할 때 제가 했는데, 그러니까 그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차 점차 이제 세월이 바뀌고 하니까 그 이제 술집이 또 많이 생겼었어요.
활량리 재밌네. 예. 음, 음, 주막 있는 집에 술집이 들어왔구나.
그 자리가. 네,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많이 저걸 했고, 그래서 옛날에만 해도 이게 그 서울이 아니고 양주시였대요. 장위동이.
그쵸. 예.
예, 양주시였는데 이제 서울시로 편입되면서 성북구로 이제 편입이 됐다고 얘기하더라고, 듣기는.
여기 원래 그랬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 한량이라는 게 지금도 현재도 모임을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그 동네에서 하고 있는 거 봐서는 그때도 한량이라는 거리가 엄청 좀 유명하지 않았나.
음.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부마 축제를 하면서 부마 가옥도 그 옛날 그 누구 딸이야? 덕원공주? 셋째 딸인가 그래요.
그렇죠. 부마가 원래 왕의 사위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딸이 일로 시집을 온 거예요.
예, 예, 예.
윤희선이라고 그 파평윤씨 집안에 그 집안 이제 일로 시집을 왔는데 내가 쭉 역사도 보니까 오래 못 살았더라고.
예, 예. 음.
그 덕원공주가 공주 일로 시집 와가지고 몇 년 못 살았는데 역사를 보니까 어디 혼례집에 가서 떡을 먹고 취해가지고 이제 죽었다 이렇게 이야기도 있고.
음. 예. 아이고.
그래서 그 윤희선이라는 사람은 벼슬도 하고 그 왕의 상이니까 그렇게 했다.
음. 음.
그래서 이제 부마 가옥이라 해서 우리가 축제를 그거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김진웅 가옥이고 그게 지금 진흥선 선원이 되어 있죠.
예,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그 윤씨 집안에서 가지고 있다가 이제 절에다 저걸 준 거죠.
그쵸. 예.
예, 그 김진호가 됐다가 이제 너무 개인적이니까 서울시인가 어디 헌납하면서 이제 진흥성으로 된 거예요.
예. 예.
그것도 우리가 구청하고 협의해서 어떤 뭐 타이틀 하나 뭐 바꿔야 되는지 않느냐. 그래, 그래서 이제 전통 혼례를 해줘요, 우리가.
음.
그 자리에서.
음. 그 가옥에서요.
예, 그 가옥에서 저 사진 그 가옥에서 혼례를 하고 이제 그 장위동 그 주민센터 쪽으로 해 시장으로 와가지고 저걸 하죠. 퍼레이드를 해요.
<laughs> 그게 장위 부마 축제인 거죠.
그렇죠.
예.
그 취타대 앞에 서고 그 하면은 진짜 궁중에 똑같이 해요.
음.
그렇게 그런 식으로 행렬도 하고 애들도 뒤에 또 꼬마들 따라다니면서 춤추고 그 시장으로 들어가서 학교에서 이제 그 폐백하고 그다음에 지역 주민들 위해서 노래자랑도 하고 한 2,000명 온다니까 너무 크죠.
음.
그래서 사람들도 많이 오고.
음. 그렇게 장위 전통시장의 역사랑 어떤 뭐 행사에 대해서도 설명을 들었고, 그다음에 아까 잠깐 말씀하시던 중에 보니까 장위시장에 도축장이 있었다고 하는데 저희도 조사할 때 보니까 얼핏 듣기로 좀 유명했다 이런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 소작구 이런 데가 있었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옛날에.
예. 이 일대요.
예. 그 소를 잡아가지고 그 고기 가는 그 팔고 이런 도축장이 장위동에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음, 있었
그 옛날에는 그래서 장우동이라는 건가 그랬대요. 서우자 써가지고.
장우동. 아, 그렇게도 불렀구나.
예, 그래 불렀다는 이야기는 저도 들었어요. 들었는데 그런 게 이제 바뀌다 보니까 그런 것도 다 외지로 나가고 없어지고 옛날에는 그런 게 좀 많이 흥행했었나 봐요.
음, 음. 그러니까 아, 여기가 그러면 처음 그 장위시장에 서기 전부터도 뭐 그런 어떤 시장이나 이런 어떤 상업지구적인 성격이 조금 있었을 수도 있겠네요.
장위동 일대가. 그렇겠죠. 예, 그런 이제 소 도축장도 있고 하면 옆에 식당도 있을 거고 같이, 예, 예, 그런 적이 있었나 보더라고.
음, 음. 주막도 좀 있고 하니까.
그래서 그 뭐 내가 이어 들어왔을 때는 70년대 들어왔어도 그런 건 다 없었었고, 예, 그래서 다 없었죠.
70년대 이미 없어졌구나. 예.
뭐 60년대 한 50년대 이런 데 있었겠지, 성행했겠지. 내가 봐서는 그래요. 그래서 뭐 그거 해가지고 돈 버는 사람도 있다 그러고 뭐 이야기도 나오긴 나오더라고. 이제 옛날에 그 소 잡고 그런 백정이라죠, 상놈이라 그런 표현이 되다 보니까, 예, 지금 와서는 이제 표현을 안 하지만은 그런 적도 있고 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시장이 그 이제 저 위에 형성됐다가 이제 여기가 쭉 도로 이제 길인데 가게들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내려가다 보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시장이 형성이 된 거죠.
그러면 예, 예. 골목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게들이 내려와 주면서 이렇게 하나의 골목 시장이 되는 형식이 된 거죠.
예. 그럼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처음에 등록할 때 골목시장을 등록했다니까.
아, 그래서 장위 골목 시장 했다가 이제 장위 전통시장을 바꾼 거군요.
장위 골목시장으로. 네, 전통시장으로 바꾼 거죠. 내가 총회에서 너무 골목이라는 의기가 표현, 다른 데 사람들 표현하기도 저거 하고 하니까 또 전통 방식으로 재래시장이니까 전통시장 바꾸자 해가지고.
그러면 골목 시장에서 전통시장 이름이 바뀐 건 정확히 시점이 대략 언제?
14년, 예.
2014년. 예.
좀 보세요. 몇 월 달인가? 12월 5일, 예, 14년 12월 5일로 내가 이제 총회에서 의결을 받아가지고 구청에다가 개명을 한 거죠.
12월. 예. 음, 음. 확실히 골목시장보단 전통시장이라는 이 이름이 문화행사나 이런 다양한 행사 하기에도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전통 행사 하기에도.
그렇죠. 억양도 그렇고, 예, 듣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내가 그걸 바꾸자 해가지고 이제 바꿔서 이제 등록을 한 거고.
어감도 그렇고. 음.